너무 어, 심각하게 사는 것보다는 이렇게 한 번씩 웃어줌으로써 내 기분이 상쾌해지고 하루가 밝아지는 그런 경험을 하면서 사는 것도 괜찮겠죠. 저를 보고서 한번 같이 웃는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. 좀 뜬금없으시겠지만. <laughs> 자, 먼저 얼굴을 딱딱하게 굳힌 다음에 갑자기 웃기 시작하는 겁니다. 이렇게. <laughs> 그리고 갑자기 또 얼굴을 딱 굳힙니다. 이런 모습을 거울을 보고 이렇게 있으면 정말 재밌거든요. 그런 다음에 다시 웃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바로 다시 표정을 딱딱하게 굳히고 이걸 반복하시면 웃음을 한 시간까지도 멈추지 않고 하실 수 있습니다. 좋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